잘한다, 잘해. 야, 너 그딴 병신 같은 표정하고 징징거리지 마. 저 놓친 애랑 같이 묻어버리기 전에. 내가 그러니까 연애 안 하는 거야. 사람을 아주 그냥 병신으로 만들어. 차라리 빙의 되는 게 나아. 그건 그냥 제사상 차려서 달래주면 되는데 이건 뭐 아주 연병, 천병, 십병을 떨어야 돼. 아니, 할아버지 장례식장 와가지고 남자친구한테 차였다고 징징거리는 애가 어딨냐? 하, 진짜 저 놓친 애다 너 아주 그냥 씨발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씨발. 아우, 당 떨어져. 야, 너 그냥 가. 육개장이고 뭐 먹지 말고 그냥 가라고. 당 떨어지니까. 에휴, 씨발. 아줌마, 그딴 십자가랑 주기도문 같은 걸로 귀신 못 쫓아요. 그건 저기 드라큘라 같은 외국 애들한테나 쓰는 거고. 이거는 지금 한국 귀신이잖아. 귀신들도 나라마다 다 다르다고. 아줌마가 만약에 오늘 죽어. 이렇게 한이 많은데 무조건 귀신 될 거 아니야. 근데 막 갑자기 영어하고 중국어 알아듣고 그러냐고. 그러니까 그딴 십자가 성수 이런 데다 돈 쓰지 마. 나한테 와서 구태. 내가 싸게 해준다니까? 십 퍼센트 할인해줄게. 이거 아무한테나 해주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십자가 얼른 갖다 버려. 우리 장군님이 화려한 걸 좋아하시거든. 그 중에서도 특히 초록색을 좋아하셔. 그래서 초록색으로 바르는 거야. 딴 거 없어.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걸 칠해줘야 귀신들 기선제압도 하지. 손님들이 달고 오는 귀신. 걔네들 기를 꽉 죽여놔야 우리 장군님 가오가 살지. 너 그거 알아? 내가 쫄면 아무리 방울 백 번 천 번 흔들어봤자 장군님이 안 오셔. 쪽팔리시대. 그니까 중요한 건 뭐다? 퍼포먼스.